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머리 잘랐어요. 머리 한 이만큼 잘랐어요. 지금 중단발 정도? 그리고 파마도 했어요. 아무튼 최근에 파마와 머리도 싹둑 잘라서 버렸습니다. 25년을 맞이해서 아주 나쁜 기운 싹 잘라버렸어요. 아침 일찍부터 촬영을 가기 위해 준비를 했어요. 어제 배고파가지고 치맥치맥 잠옷을 꺼내 입었습니다. 저는 준비 끝! 오늘 춥다 그래가지고 조금 따시게 입어봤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너무 배고파서 삼각김밥 하나 샀어요. 맛있다. 근데 진짜 새 입으면 없어져. 그래서 삼각김밥인가 그래서? 메이크업 끝. 저는 이제 촬영을 들어갑니다. 촬영을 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웃어야지. 힘내야지. 힘내야지. 화이팅!
이게 내 눈으로 못 봤어. 근데 궁금증 막 먹으면서 막.
예.
수고하셨습니다. 와, 촬영 끝. 오늘 짱 추워. 금남시장.
이거 하니까 우리가 오니까 사.
아, 이거지.
감사합니다.
저는 호떡, 오빠는 붕어빵.
붕빵.
<laughs> 이게 제일 행복하다. <laughs> 여기 잘해요. 기대 안 했는데 꿀이 엄청 골고루 퍼져 있고 되게 바삭해. 엄청 고소해 이거. 너무 맛있다. 찍고 있는데 지금 어디 가냐면 <clears throat> 예은이랑 미용실 갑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약간 어두운 머리로 덮으려고 미용실을 갑니다. 최근에 파마랑 커트도 했고 지금 뿌리도 너무 많이 자랐고 해가지고 그냥 어두운 머리로 덮으려고 염색하러 가요. 예은이는 아마 커트 아니면은 파마?
전방에 연속으로.
모르겠어요. 오늘 날씨 좋네. 기다리는 중.
저는요, 오늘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친구예요.
와, 나도 이거 있었는데.
네. 그래.
꼭 나오게 해주세요. 밑에는 근데 펌 하실 거예요? 좀 웨이브?
전 상관없어요. 근데 뒷걸로 할지 뭐.
아, 좀 웨이브가 나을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나 오징어 테스트 하고 있었거든? 근데 내가 오징어 같아.
머리가 빙글빙글 뜨거워요. 블랙으로 하고 왔어요. 어때요?
저는 이제 클리닉을 하고 있어요. 살 빼야겠다.
먹는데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네.
아, 100kg. 방스 되세요.
검정색으로 네가 하니까 나랑 머리 비슷해 더 짜증난다고.
근데 야, 잘 됐다. 저거 봐. 옆에 자연스러운 거 봐봐. 오자마자 현선이네를 시켰어요.
나 진짜 조금만 먹어야겠다 그러면은. 진짜 조금만.
나 진짜 조금만 먹어야겠다 그러면.
빨리 가.
자기야, 내 로고.
오늘도 라이를 두고 엄마는 떠나요. 다녀오세요. 예은이는 약속 간다고 갔고요. 저희랑 라이만 이렇게 남았어요. 이모 밥 먹고 놀아줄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저도 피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지금 약간 목감기 증상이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렇다고 너무 심한 건 아닌데 약간 목감기 초기 증상? 몸은 엄청 멀쩡한데 목이 조금 불편해요. 그래서 지금 아침부터 병원 가서 치료를 조금 해볼까 해서 지금 병원을 갑니다. 원래 감기 이런 거는 초장에 잡아야 되거든요. 원래 병원 안 가고 잘 참는 스타일인데 요즘 하도 독감이 유행이라 그래가지고 독감으로 번지진 않을 것 같은데 혹시 몰라서 지금. 여러분, 저 병원 갔다 왔어요. 병원 갔다 와서 이제 약속을 갈 건데요. 오늘 예은이 생일이에요. 생일이어서 같이 밥을 먹고 놀아주기로 했습니다. 오늘 진짜 춥대요. 춥다 그래가지고 엄청 껴입었어요. 아, 힘내라고 오늘도. 점심 먹으러 도착. 맛있다.
사장님, 저희 한우 하나만 더 주세요.
아유, 저 이제 밥 다 먹고 하얏트 갑니다. 예은이가 오늘, 내일, 모레 이렇게 호캉스를 한대요. 거기서 이제 커피 한잔 하고 저희가 또 설에 발리를 가거든요. 다 같이. 그래서 숙소 예약도 하고 그럴 겸 해서 지금 하얏트로 갑니다. 여러분, 저 오랜만에 추천해주고 싶은 아이템 싸서 더 추천해주고 싶거든요. 다이소 건데 이거 근데 너무 유명해서 다 아실 것 같은데 이게 손앤박 아티스프 레드 컬러밤 멜로우색. 이태원역 다이소 가가지고 구경하면서 몇 개 쇼핑을 했는데 색이 너무 이쁜 거예요. cool tone, warm tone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색이에요. 이 mellow 색은. 저는 또 촉촉파잖아요. 입술도 엄청 예쁘게 발려요. 이렇게.
하얏트 도착.
너 아이스 시켰어?
어.
따뜻한 거 먹으라니까.
아, 맞네. <laughs> 감기 걸려도 얼죽아. 진짜 오늘 너무 부었어요. 몸이 안 좋긴 안 좋은가 봐. 체크인을 하고 온 예은이. 되게 마음이 되게
평화로워.
어우, 달아. 어우, 야, 당 충전 확실히 된다.
아, 자기야, 나 지금 너무 좋다.
발리 숙소 정하고 있어요.
그거 같은데? 돼지 등갈비 김치찌개 하나 시킬까?
여러분, 예은이가 지금 혁순이랑 밥 먹는다고 나갔어요. 그 한남동에서 저희도 약간 저녁 미팅 있다고 거짓말 쳐서 오늘 저녁은 스킵한다고 하고 내일 같이 놀자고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 사실 저녁 미팅 없고 저희가 이벤트를 진짜 못하는데 그래도 제일 친한 친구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풍선을 사왔거든요. 뭐 생일 파티를 한번 해주려고 해요. 일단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저희 돈가스랑 김치볶음밥 시켰습니다. 아, 뜨거! 어? 예은이 이거 크겠는데?
괜찮아.
이거 좀 줄여야겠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조예은.
야, 나 속이면 어떡해. 아니, 나 거기만 이러면서 벨트 풀고 왔어. 다들 다 감사하고 우리 가족들 그리고 hyejeong이, 순이 우리 아주 사랑하고 아주 내가 항상 <laughs> 사랑합니다.
음, 맛있다, 야. 야, 뚜야, 이거 너 스타일이다, 이거.
아, 그래?
진짜 맛있다.
음,
배부르다며.
이건 다른 배야.
먹을만하다, 이거.